고린도 교회 온갖 문제들이 있습니다. 분쟁의 문제, 음행의 문제, 우상 제물에 관한 것, 예배가 무질서했었던 성만찬의 문제, 차별의 문제, 소송의 문제, 신학적으로는 부활 논쟁, 많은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교훈을 말씀을 하고 또 권면하고 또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긴 교훈과 권면을 했는데 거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어떻게 선교 여행을 하고 싶은지 선교 여행에 대한 계획을 이야기를 하고, 믿음의 아들이자 선교사역의 동역자인 디모데에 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고린도 교회 아볼로를 추종했었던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볼로에게 고린도 교회를 좀 방문하면 어떻겠냐라고 수차례 권했지만 갈 뜻이 없다고 하는 것을 좀 아볼로가 밝히고, 그래서 이 아볼로에 관한 이야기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사도 바울의 개인 선교 여행인 것 같고, 또 디모데도 사적인 것 같고, 아볼로도 또 개인적인 부분인 것 같이 느껴지지만, 그러나 본문의 이야기는 교회의 어떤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교회로 거듭나기 위한, 세우기 위한 사도 바울의 의도가 숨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도 어떻게 하면 건강한 교회 공동체로 세워져 갈 것인가, 어떻게 사역을 해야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가, 이러한 것들을 교훈으로 삼을 수 있는 말씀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절 보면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이 방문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밝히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머물러 있어요. 에베소는 아시아단 말이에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가는 첫 성이 마게도냐, 그 지역에는 빌립보 성이 존재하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있고 아가야 지방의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마게도냐 지방을 거쳐서 고린도로 갈 계획을 사도 바울이 세우는 거예요. 최종 목적지는 사실 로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선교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내가 오순절까지는 머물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복음 전파의 길이 활짝 열려 있다. 그래서 에베소에 더 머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에베소에 머물러 있기가 녹록치 않은 것이 거기에 대적자들이 많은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게 되어지면 에베소에 머물 때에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이 큰 위기에 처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대적자가 많은 상황 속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문은 활짝 열려 있다. 그래서 에베소에 더 머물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갈 계획이 있다. 고린도 너희 교회에 갈 계획이 있고 너희를 통하여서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로마로 보냄을 받았으면 참 좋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사도 바울이 대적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베소에 머물려고 한다는 점이에요. 복음 전파 때문에 위험을 감수하는, 위험을 뚫고서라도 위험을 통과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 위험 속에서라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하겠다고 하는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한 열정과 복음에 대한 헌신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갖가지의 문제로 말미암아 혼란스러워하고 힘든 일들을 겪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가고자 하는 마음을 밝히는 거예요. 정말로 고린도 교회를 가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개척한 교회잖아요. 그 교회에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직접 가서 그렇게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에베소에 남아 있는 이유는 여기에 너무나도 중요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위험해요. 위험 속에서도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딜 가고 싶어요? 고린도 교회를 가고 싶은 거예요. 그만큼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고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랑과 열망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도 바울의 모습입니다. 어찌 보면 고린도 교회를 돌보고 싶고 회복시켜 주고 싶고 그 어떤 목자의 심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두 가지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하나는 복음 전파의 기회가 있으면 어려움이 있어도 힘들어도 고난이 있어도 그 기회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복음 전파 기회는 평안할 때, 아무 일 없을 때 그때 적절한 기회다. 그것이 아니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핍박을 당하지만 때로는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가 그곳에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기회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한 열정과 헌신이었단 말이에요. 우리 역시도 그러한 태도를 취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큰 틀에서 보면 복음 공동체를 위한 헌신이다. 그러면서도 끔찍하게 자기 양들을 사랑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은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복음의 기회가 주어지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거기에 열정을 쏟고 거기에 헌신해야 돼요. 그러면서도 그것은 곧 교회를 향한 사랑, 성도를 향한 사랑, 그것과 함께 동시에 이어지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고 또 우리의 신앙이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것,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아름다운 동역이고 그것이 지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디모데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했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본문에 언급이 되어지지 않지만 이 문장을 보게 되어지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어디로 보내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보내는 거예요. 믿음의 아들이잖아요. 동역자잖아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은 지금 에베소 교회에 머물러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자기의 분신과도 같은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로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걱정인 거예요, 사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을 좋아하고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런데 사도 바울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을 비판하고 사도 바울을 비난하고 사도 바울을 인정하지 않는 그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를 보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디모데를 존중하고 디모데를 인정할까? 그 사람들이 디모데를 보호해 줄까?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무엇 없이, 두려움 없이. 디모데는 어린 목회자란 말입니다. 그렇게 교회에게 당부를 해요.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기 때문에 그렇다. 주의 일을 힘쓰는 사역자이기 때문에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보호해 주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아볼로파이든 바울파이든 그리스도파이든 게바파이든 부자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힘 있는 사람이든 힘이 없든 간에 교회는 주의 일을 힘쓰는 사역자들을 존중하고 보호해 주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성심껏 환대하고 전송해 주라는 당부의 말씀인 겁니다. 먼저 우리 교회는요, 인권을 존중하는 것, 사람을 존중하는 것 중요해요. 우리 목회자가 여러분들 성도를 존중해야 돼요. 그렇게. 그런 것처럼 우리 성도들은 사역자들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해 줘야 돼요. 사역자들을 보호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주의 종들을 귀히 여기, 디모데를 귀히 여겨야죠. 사도 바울을 귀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아볼로도 게바도 귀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듯이 우리 목회자가 귀히 여김을 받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주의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요. 인격적으로 부족해요. 모난 부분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격 때문이가 아니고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들고 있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고 보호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목사가 범죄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것은 목사의 몫이잖아요. 세 번째, 아볼로 이야기입니다. 이게 참 갈등의 요소가 있는 부분이 나와요. 사도 바울이 아볼로에게 가라고 권면을 했단 말이에요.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뭐라고 불러요? 형제다. 친밀함을 나타내는 거고 가까움을 나타내는 거고 동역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다. 한두 번 권한 게 아니고 많이 권했다. 고린도 교회에 좀 가서 아볼로를 추종하고 있는 아볼로 파는 최소한 다스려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분쟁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아볼로 역할이 클 수 있단 말이에요. 당연히 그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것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많이 권면을 했는데 갈 뜻이 전혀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고린도 교회가 지금 급하지 않습니까? 급한 불을 꺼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서운할 수 있는 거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그렇게 사도 바울이 정리를 해요. 자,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가는 것의 선택을 아볼로가 하는 거예요. 아볼로에게 맡기는 거잖아요. 아볼로의 선택을 존중하겠다고 하는 뜻이에요. 사도 바울의 생각과 아볼로의 생각이 지금 전혀 다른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서운함을 표하거나 사도 바울이 책망을 하거나 사도 바울이 강제하거나 사도 바울이 명령하지 아니하고 아볼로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자, 아볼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아볼로는 놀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아볼로 역시도 주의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볼로의 사역 현장이 있는 거예요. 아볼로의 선교 현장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볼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령의 역사하심 따라서 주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도 성령의 역사하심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선교 현장에서 사역을 하고 있듯이 아볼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선교 현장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존중하는 거예요. 사역자들끼리 존중함이 있어요. 그 존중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서로 다른 사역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것을 존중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시스템을 이렇게 정착을 하는 것, 그것이 바라는 거예요. 지금 정부를 보세요. 행정 시스템을 구축을 해요. 효율적으로 하고 전문적으로 전문성을 살려서 하기 위함이에요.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역에 있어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목회 비전과 가치에 따라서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지고 그 가치를 실현하는 행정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행정이. 자, 그랬을 때 각각의 사역의 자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기 사역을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A팀에서 B팀에게 뭔가를 제안을 했어요. 도와주면 어떻겠어요? 혹시 도울 수 있는 여력이 있나요? 이렇게 하는 거하고 도와줘야 돼 라고 하는 거하고 다르죠. 뭔가를 제안을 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는 거고 협력을 요청하는 것이 돼야 돼요. 강제하면 안 된다. 강하게 주장하면 안 된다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교회 시스템은요, 획일적인 시스템이 많습니다. 교회의 문제는 뭐냐면 당회가 다 하잖아요. 목사가 다 하고 당회가 다 해요. 이게 건강한 시스템이 아니단 말이에요. 작은 교회에 어쩔 수 없는 형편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교회 사이즈가 커지고 뭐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제는 뭐냐면 주님의 뜻인 거예요. 그건 비전인 거예요. 거기에는 교회의 가치가 담겨져 있는 비전인 거예요. 그것을 행정 시스템화 시키면 목사 1인 체제가 되지 않고요, 획일적인 당회 체제가 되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작은 일들이 있어요. 그건 존중이 돼야 되겠죠? 그것은 목사의 뜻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각자 맡고 있는 일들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걸 누가 강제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강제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목사조차도 그거 강제해요? 그렇지 않아요. 제안하기도 하고 질문하기도 하고 의견을 주기도 하고 그래요. 여러분들 보기에는 아, 너무 약해, 좀 강하게 이끌어줬으면 좋겠어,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제 성격상 그것도 잘 안 되지만 건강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뭔가 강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그로 인해서 교회가 조금 성장할 수는 있어요. 사람이 인적으로 수적으로 그렇게 해서 늘어날 수는 있어요. 교회의 대부분의 부흥 요소가, 한국교회의 부흥 요소가 그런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강하게 밀어붙이는 거예요. 의존성이 큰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 리더십에 붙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것이 과연 인격적이고 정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건강한 거냐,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러냐? 그렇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한 리더십보다는 서로 존중하고 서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부르심을 크게 여기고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에 헌신되어지는 사역, 그것이 교회가 정립해야 될 중요한 요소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른 성도들을 그 역할들을 평가할 때 인간적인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것도 어떤 일도 교회에서 섬김은 다 동일한 섬김이에요. 목사가 설교하는 거나 여러분들이 식당에서 주방 일을 하는 거나 동일한 섬김이에요. 알겠어요? 역할이 다를 뿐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거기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으니까 동일하게 존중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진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운영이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교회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해결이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것은 그 얘기인 거예요. 내 선교 여행은 이래, 디모데는 이렇게 대해줘, 아볼로는 이렇게 대해줘. 개인적인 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려면 이렇게 해야 돼. 그 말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복음을 향한 열정과 헌신, 사역자를 향한 존중과 보호, 그리고 주님의 뜻, 성령의 인도하심을 존중하는 함께 하는 사역, 이 가치를 교회에 담는다고 한다면 우리 교회도 더욱더 건강하게 그렇게 세워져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